안녕하세요. 5월 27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기도하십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며 나아갈 길들을 알려주시고 지도하시며 우리의 삶을 감동하셔서 순종할 수 있는 능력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이 눈물과 고난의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우리 주님이 방패되시며 성령으로 함께 계심이오니 오늘도 말씀하시며 우리의 삶 가운데 동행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의 질병과 삶의 문제와 또 영혼의 낙심과 낭망으로 인하여 좌절하고 쓰러져 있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며 일어설 수 있는 그 감동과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예찬송가 355장, 새찬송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찬양하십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라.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라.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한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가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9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0장 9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까지 봉독해 올립니다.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아멘. 지금 베드로에 관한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생각이 바뀌어야 12사도의 생각이 바뀌고 12사도들의 생각이 바뀌어야 유대인 크리스찬들의 생각이 바뀌는 것입니다. 바뀌어서 무슨 일이 벌어져야 되냐? 예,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질 수 있도록 행정적인 절차가 마련돼야 돼요.
우리 무조건 그냥 내용만 좋으면 되고 열심만 있으면 되지 싶지만 그게 아니더라고요. 교회일도 그렇고 이게 틀이 중요하더라고요. 이 프레임이 어느 정도 있어야 그 안에 있는 내용을 잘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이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와 같은 베드로를 움직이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제 보았던 것처럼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가 경건한 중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건한 중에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환상을 봅니다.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욥바에 있는 베드로를 데리고 와라. 이래서 이제 사람을 보냈죠. 근데 마침 또 베드로도 그 욥바에서 뭘 하고 있었냐면 9절에 보니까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시각은 제6시더라. 6시면 낮 12시입니다. 그 더운 나라의 낮 12시에 집안도 아니고 지붕에 올라가가지고 기도를 한다? 그런데 그만큼 베드로도 그렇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정말 전심으로 자신의 육체 욕심을 복종시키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렸던 거예요. 자, 고넬료도 기도하다가 환상을 보았고 오늘 베드로도 기도하다가 이제 10절에 보니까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고 보자기에 음식이 쌓여져서 쭉 내려오는 환상을 이제 세 번이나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해야 보입니다. 기도해야 환상이 보이고요. 비전이 보이고요. 가야 할 길이 보이고요. 무엇을 어찌해야 할 건가에 대한 답이 보입니다. 기도해야 길이 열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기도는 안 하고 내 인간적인 방법만 열심히 노력을 해요. 아닙니다. 지붕에 올라가 기도해야 돼요. 골방에 들어가 기도해야 되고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께 간구해야 합니다. 그때 환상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베드로가 본 환상이 보자기 안에 각종 짐승과 이런 것들이 쭉 내려와요. 근데 거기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냐면 11절에 12절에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 기는 것, 공중에 나는 것들. 그런데 자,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 이런 것들이라고 표현하긴 했지만 뒷부분에 가면 베드로가 그래요. 부정한 것이라고 하는 말을 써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수 있는 것은 굽이 갈라지고 되새김질을 하는 양, 소, 염소 이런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 보자기 안에는 뭐가 있었냐면 예를 들면 돼지, 당나귀 이런 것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하다고 여기는 네 발 가진 짐승과 기어다니는 것, 뱀, 그 다음에 뭡니까? 이런 도마뱀 같은 거, 이런 파충류 종류 같은 것들, 이런 거 하나님 못 먹게 하셨거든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날아다니는 것들, 부엉이, 갈매기, 이런 것들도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정하게 여겨서 먹지 않았어요. 그런데 보자기에 쌓여서 그것이 쭉 내려와서 잡아먹어라 이렇게 말이 나오는 거예요. 자, 베드로가 처음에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럴 수 없나이다 그랬어요. <laughs> 저도 베드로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죠. 잡아먹으라 그랬을 때 아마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laughs> 왜냐하면 여지껏 자기가 섬겨왔던 하나님이 하셨던 감동 말씀 이것과는 정반대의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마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주셨는데 이삭을 갖다가 제물로 태워 바쳐라 그랬을 때 아브라함도 처음에 갈등이 있었겠죠. 그랬던 것처럼 베드로도 지금 갈등이 있는 거예요. 이거 이상하다. 하나님이 이럴 분이 아닌데. 레위기 11장과 신명기 14장에 보면 깨끗한 것과 깨끗하지 않은 것, 부정한 것과 부정하지 않은 것들에 대한 음식, 먹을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에 대한 율법이 쭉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것에 기반으로 해가지고 베드로가 네, 그럴 수 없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15절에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두 번째 소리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아라. 아니 내가 <laughs> 먹으라 그러는데 <laughs> 여러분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 양, 염소 이런 것만 먹잖아요. 그런 것들은 거룩한 음식이다. 그래서 그런 것을 먹으면 더 건강해집니까? 뭐 성경에서 먹지 말라고 얘기한 그 부정한 음식인 돼지나 뭐 이런 것들이 먹으면 정말 사람 몸에 안 좋은 건가요? 많이 먹으면 뭐든지 다 안 좋습니다. 소고기도 많이 먹으면 여러분 소 기름이 돼지 기름보다 더 안 좋다면서요. 여러분 삼겹살 먹기 때문에 몸이 부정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기준이 뭐냐? 뭐 굽이 갈라지고 뭐 되새김질 하는 게 정말 부정한 거고 깨끗한 거고 나머지는 부정한 것, 부정해서 정말 더러운 것이냐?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임의로 정하신 거예요. 임의로 정하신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백성, 내 백성, 내가 택한 나의 선민들은 세상 사람들과 좀 달라야 되지 않겠니? 그러면 그 다른 거를 뭐로 일단 겉으로 나타나는 건 뭘로 정했냐면 할례를 받아라. 남자들은 할례를 받고 그 다음에 음식 아무거나 먹지 말자. 너희는 내 백성이라고 하는 표시로 이것만 먹어. 만약에 하나님께서 요즘에 와서 우리에게 뭐 정말 그렇게 말씀하신다. 그러면 그 당시에는 뭐 소, 양, 염소 뭐 이런 거밖에 없었으니까 요즘으로 따지면 우리한테는 뭐 그래 너희 조선 민족은 뭐 떡볶이만 먹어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뭐 순대는 부정한 음식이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음식 자체에 어떤 그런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이걸 우리 규율로 정하자 이렇게 정한 것이죠. 그 음식 자체가 정말 부정하고 정말 깨끗하고 이런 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평생 동안 돼지고기 같은 거 안 먹고 소, 양, 염소만 먹는다고 그들이 깨끗해지나요? 그건 아니지요. 자신을 구별하기 위한 하나님의 명령이었던 것이죠. 자, 이렇게 보자기가 내려왔어요. 잡아먹어라. 못 먹습니다. 내가 깨끗하게 한 걸 왜 안 먹는다 그러냐? 그리고 올라갔어요. 또 두 번째 내려왔어요. 잡아먹어라. 못 먹습니다. 올라갔어요. 그것이 세 번이나 반복됐어요.
여러분, <laughs> 베드로도 한 고집하죠. 참 똥고집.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반복되는 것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 거는 반복되는 메시지는 조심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같은 환상을 세 번 들었잖아요. 그것도 동일한 내용을, 동일한 내용, 환상, 동일한 꿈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항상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는 똑같은 내용의 꿈들이, 충격적인 일들이 반복해서 들리거나 보여질 때 여러분 그거 깊이 생각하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어느 날 주일날 예배를 가고 있는데 차 안에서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들었어. 그런데 회개하라 이런 얘기가 들렸어요. 근데 그날따라 조이풀 교회 갔더니 이상준 목사도 회개하라 아니면 똑같은 내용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희한하다. 그리고 또 교회 정문을 나서는데 어떤 집사님을 통해 가지고, 아, 집사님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는데 나한테 회개하라는 말씀을 내가 들었는데 우리 모두가 다 들어야 될 말씀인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내게 가까이 있는 사람 아니면 친하지 않더라도 연관 있는 사람들이 내게 똑같은 목사님이 하셨던 말씀 아니면 너 얼마 전에도 은혜 받았던 말씀이랑 똑같은 얘기가 계속 반복되어져서 설교든 찬양이든 주변 사람들과 얘기하다가 내게 들려진 말씀이든 반복되는 것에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경고하시거나 아니면 미리 알려주시는 내용이 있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 말씀은 절대로 그냥 흘러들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랬더니 베드로가 여기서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이게 모순인 거 아시죠, 여러분? 주여, 로드, 그럴 수 없습니다. No, 이 얘기잖아요. 주여라고 하는 말은 나는 뭐란 얘기예요? 종이란 뜻이잖아요. 종은 주인에 대하여 no라고 말할 수 없어요. No라고 하는 초이스는 없어요. 무조건 yes, yes, Lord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주여, Lord, no, Lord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깨끗하게 한 것을 네가 왜 더럽다 그러냐. 자, 내가 깨끗하게 한 거는 뭐냐면 이방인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개, 돼지로 취급했잖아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이제 너는 이 이방인들에게 다가가라. 그들은 더러운 사람들이 아니야. 그들에게 복음의 문을 열어줘. 자, 결국에는 유대인들은 그 이방인, 그 더럽다고 하는 잣대가 자신들의 잣대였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기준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민족을 선택하신 이유는 하나님 당신을 모든 만민에게 전파하기 위하여 제일 먼저 그냥 유대인들을 선택한 것 뿐이었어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착각하기를 자기들이 잘나가지고 깨끗하고 정결해서 선택받은 줄 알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이방 민족들을 부정하다고 여겼던 교만함이 그 안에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재밌는 것이 오늘 베드로가 욥바라고 하는 곳에 있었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사도행전 9장 43절에 보면 그 욥바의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 집에 있었어요. 그런데 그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의 직업이 뭐냐면 무두장이었어요. 무두장이가 뭐냐면 가죽 제품 만드는 피혁, 그러니까 가죽 제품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아시다시피 가죽 제품을 만들려면 짐승을 잡아야 되고 짐승의 가죽을 벗겨야 되고 피를 봐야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볼 때 이 가죽 제품 만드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는 부정한 사람들이었어요. 아, 지금이야 이탈리아 무슨 뭐 가죽 이거 만드는 이런 사람들이 되게 뭐 하이 퀄리티의 잡이긴 합니다만은 예술가들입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천민이었고 부정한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 율법에 부정하다고 여기는 가죽 제품 만드는 사람 집에 지금 베드로가 거하면서 이미 지가 율법을 어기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그 율법에 뭐 부정하다고 여기는 음식 먹으라 그랬더니 아, 나는 율법 안 어길 겁니다. 내가 얼마나 거룩한 사람인데 지금 그딴 소리 하고 있는 거잖아요. 무슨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까? 우리의 신념, 우리의 경험, 가치관, 우리의 문화, 우리 사회 규범, 그 어떤 율법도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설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복음도 구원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는 것이지 내가 갖고 있는 사회적인 뭐 이런 것을 통해서 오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지. 베드로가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 번씩이나 베드로에게 감동하신 후에야 17절에 보니까 이 환상을 깊이 생각했어요. 17절에 보니까 속으로 의아해 하더니 19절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이 딱 문 밖에서 똑똑똑 거리면서 두드리면서 베드로를 찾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 삶 속에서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저도 오늘 어떤 성도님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 성도님이 이제 어떤 기도해 준 것에 대해서 아, 감사하다, 고맙다. 내가 이분에게 문자를 쓰든지 전화해야지 그걸 막 생각하고 이제 샤워를 마치고 준비하려고 그러는데 문자가 탁 온 거예요. 그분에게서. 와, 막 소름이 쫙 끼치면서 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서라도 서로 생각나게 하셔서 감동을 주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베드로가 속으로 의아해하고 깊이 생각할 수 있는 힘, 그거는 뭐냐면 주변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통해 이 환경이 아, 이게 영적인 것이구나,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거를 깨달을 수 있는 힘을 뭐라 그러냐면 영성이라 그러는 거예요.
아, 이거는 하나님 하시는 거네. 아니, 이거는 우연이네. 이건 정말 재수없이 일어난 거네. 뭐 이렇게 어떤 것인지 이건 의미 없는 거다, 이건 의미 있는 거다라고 하는 해석할 수 있는 힘, 그게 영성이에요. 근데 영성은 언제 크는 거냐면 훈련으로 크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훈련 하셔야 돼요. 시간을 정해놓고 장소를 정해놓고 싫어도 귀찮아도 기도가 안 돼도 그냥 어떤 날은 기도하고 싫을 때가 있어요. 아무 감동도 없고 오히려 좌절되고 낙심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그냥 무릎 꿇고 있어야 돼요. 그 자리에 가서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감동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훈련으로 영성이 생기고 영성이 있어야 환경을, 사건을 해석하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보니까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랬잖아요. 자, 예수님은 문을 두드리십니다. 여는 것은 누가 여는 거예요? 내가 여는 거예요. 하나님의 환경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것에 대해 반응하는 건 내가 해야 됩니다. 회개를 할 건지, 감사를 할 건지, 기도할 건지, 금식을 할 건지, 예배자리로 나갈 것인지 내가 결정해야 됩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모두가 마음의 문을 열어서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시고 순종함으로 마음의 문을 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경험, 율법, 환경, 내가 갖고 있는 편견 등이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지 아니하도록 종의 마음과 심령을 부드럽게 하시며 겸손하여 영혼에 민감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